2008년 9월 16일 매직 넘버 8. 자고로 인천광역시 남구 문학동에 난공불락의 요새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문학성이라. 이 성에서 두문불출하던 난세의 영웅들이 있었으니 장수들의 정신적 지주 이시성의 호준장군, 800번의 전투에 참여한 옆구리 베기의 달인 웅천장군, 높이 뛰어 적의 화살을 베는 우장군 진영장군. 이들이 성을 떠나 지금 어디에 있는지 볼까?
예, 말씀하십시오.
진영 장군이 새로 익힌 거문고로 가무를 즐기는 것일까? 이때 검은 옷의 사신이 등장하는데 사신이 데려온 것은 효염이 있다는 분당골의 침빵이었는데,
예.
그러면은요, 좀 얘가 좀 쑤시고요. 그러니까 좀 쑤시면서 저리면서 뭐 통증이 좀 있으면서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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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파열 같지는 않고요. 약간 약해져 갖고 가늘어져 있네요. 그때 피 물 고여있던 게 많이 흡수됐는지 확인 좀 해보죠. 허벅지 근육 파열 있었는데 주사 맞고 좀 어떠세요?
잘했으면서.
B B 진영이 B 뿔 은하 A.
아니 아니 안 끝났어요. 아니 다 내가 왜 얘네들하고 사이에 끼어있냐고 내가. 나 진짜 나 좀 빼줘. 얘 중환자들인데 나 원래
창검을 두려워하지 않는 문학성의 장수들도 벌벌 떠는 게 있으니
겁나시죠?
애나 어린이나 주사는 다 겁나지 않아요, 그게? 아 진짜. 원래 주사 바늘이 이렇게 컸어요? 저번 때는 안 큰 것 같은데.
운동선수들이 더 잘 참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은 이렇게까지 하면서 가장 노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으려나? <laughs> 참 진짜. 내가 적어서 알고 있어요.
당분간 전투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하니 장수들에겐 사신이 아니고 또 뭔가. 웅천 장군과 어뢰 장군 정대현이 빠진 성의 마운드를 누가 사수할 것인가?
같은 날 잠실벌에선 안혜경 낭자가 적군의 흥을 북돋아주고 있었는데, 어허, 강민 장군 적의 미인계에 넘어가셨구려. 이날 포병의 선봉엔 엄청난 수력의 채병용 장군이 나섰구려. 이를 어째? 패색이 짙은 상황을 구원해줄 계투 장군이 필요하오. 오랜만에 내가 나서겠소이다. 나는 원조 좌완 이승호요. 이 장군의 진가를 아오? 지금 무림을 평정하고 있는 좌완 고수들의 왼손 필살기, 바로 그 원족적인 장수요.
시켜요. 시키는데 무조건 투수예요. 무조건 좌완 투수. 그래서 10년 갈킨 프로에서 10년 갈킨 뒤 FA 빌딩 사면은 내 거.
2000년 약관의 나이로 무관 이승호는 신인 장수들 중 발군이었다. 철의 왼손 장풍. 하지만 해독하기 어려운 독을 어깨에 얻어 은둔 중인 고수였다. 올해 초 왜구들의 본거지인 오키나와 연마장에서 이승호 장군은 무림 절대 지존의 부름을 받았다.
피자는 복수 추천이다. 이승호. 이승호 후체.
내공이 중천하니 더 이상 은둔하지 말고 강호로 나오라는 부름이었다.
예? 아, 너무 좋죠. 제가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laughs> 져가지고. 근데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3년 동안 이제 재활하면서 이제 올해 볼도 잘 던지고 그래서 준 것 같습니다.
150여일 뒤 그 부름은 현실로 이루어졌다. 대구벌에서 선봉장으로 나선 것이다. 하지만 그가 은둔해 있는 동안 강호의 판세도 크게 변했다. 오랜 비무의 경험으로 상대에게 움직임을 너무도 정확하게 간파당하고 있었던 것이다.
일단 뭐 제가 한 몇 년 동안 고생하고 이제 재활해서 올라가지고 지금 1군 쪽에 있는데 작년에는 페넌트레이스 우승할 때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그래도 다른 선수들보다는 더 기쁠 것 같고 제가 그 자리에 있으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지금 한국 시리즈까지 일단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 거기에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와신 상담의 넉 달이 지나고 이번엔 계투 장군으로 마운드에 오른 것이다. 동료 장수들은 소진된 그에게 다시 한번 기를 모아준다.
전반기 때보다는 그래도 후반기 들어서 구위도 많이 좋아지고 지금 한 기회도 많이 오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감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게임 나가서도 이제 옛날에 던졌던 그 기분이 다시 되돌아오는 것 같아요. 조금씩. 그래가지고 타자들 상대할 때도 피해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제 좀 많이 부딪히려고 일단 맞는 거에 이제 많이 두려워하지 않고 차라리 포볼보다는 차라리 안타라든지 일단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네, 정면 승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정면 승부.
그 뒤는 이역만리에서 날아온 서양 흑기사 얀. 전설의 푸른 기사 슈렉을 닮은 흑기사 얀이 문학성에 도래하던 날, 문학 장수들은 묘한 친근감을 느꼈다고 한다.
Your nickname. Who? Your nickname. Your nickname.
딴치기. <laughs> 딴치기.
무슨 말이에요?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요. 땀지기.
흑병용, 흑병용. 채병용, 흑병용.
어류의 장군 정대현이 상한 내공을 다시 쌓는 동안 흑기사 얀이 마무리를 잘해주고 있다. 또 한 명의 은둔 고수가 있다. 불혹의 나이, 나이가 가득 찬 장군 가득양.
그는 말한다. 나의 나이를 적에게 알리지 말라.
일단은 나이 하면은 제가 상당히 꺼려하는 부분이거든요. 정말 야구 선수는 나이를 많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고, 그리고 후배들하고 같이 뛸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요. 그리고 그 후배들한테 제가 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제가 알아서 옷을 벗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후배들하고 같이 아둥바둥 같이 뛰면서 가끔 힘들어하면서 그게 너무 행복한 거지, 너무 좋고 한 거지, 뭐 후배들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런 건 전혀 안 갖고 있습니다. 뭐 가가 가가가 이래가지고 그 가씨가 제가 가씨냐 해가지고 부산에서는 부산 사투리가 가가 가가가 이러고 뭐 03 시리즈에서도 나왔었고, 그리고 요즘 뭐 또 가득염 이거 있더라고요. 예. 그냥 저야 좋죠. 그만큼 제 이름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저에 대해서 그만큼 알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프로야구 선수로서 제 위치도 아, 내가 그래도 아는 선수구나. 일부 사람들한테도 모르는 사람이라도 그런 유머스러운 이야기가 나오면은 얼굴은 모르겠지만은 아, 그런 선수가 있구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기분은 좋아요.